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를 그냥 놔둬야 되겠습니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에 와서 이재명이가 우클릭하는 그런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겠죠? 우리 5천만 국민이 이자에 혓바닥에 놀아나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 자, 우리 다 함께 더욱더 힘차게 국민이 하나가 될 수 있게 이번 계기로 동서남북 온 5천만 국민이 하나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노력하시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하면 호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문재인 사형! 문재인 사형! 자, 제가 대통령 하면은 윤석열을 해주시고요. 제가 윤석열을 하면은 대통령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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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소리가 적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나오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일당 100, 일당 1000 그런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호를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탄핵 반대! 탄핵 반대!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문재인 사형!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발언 잘하셨죠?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옆으로 오세요. 차렷! 경계!
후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즉각 복귀!
후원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발언!
근데
자, 저하고 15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같이 했던 분이세요.
아닌가? 네.
이게 거꾸로
성함은 김지은.
거꾸로 됐어요?
잘 기억해 주시고요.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바꿔야 돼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거 별로 안 해고 처음 후원해본 적이 없어.
다시 꺼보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